함께 행복하고 함께 행동하는 세상을 꿈꿉니다. 수성구 사회복지의 히어로. 행복하고 안전한 수성구 만들기. 우리에겐 수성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있습니다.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복지히어로 룸비니 동산. 2009년 정식으로 문을 연 보림 룸비니 동산은 보림사 주지스님이 장애아동을 하나 둘씩 돌보기 시작하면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룸비니 동산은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행복 공동체를 만들어 사회 통합을 실현하고자 합니다. 서로 사랑하며 즐거움을 전하고 괴로움은 덜어주려는 마음, 함께 기쁨을 나누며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려는 자비희사의 정신으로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꿈꾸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행복을 위한 복지 공동체를 구현하기 위해 바른 이념과 가치를 바탕으로 정직과 성실을 실천해 나갑니다. 서로가 하나로 연결되어 함께 지탱해주고 함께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따뜻한 공동체를 꿈꾸며 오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장애로 인해 삶의 질이 낮아지지 않도록 다양한 교육 서비스와 체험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꾸준한 관리와 재활치료를 병행하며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중심의 가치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 개인의 권리를 존중하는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사명을 이루기 위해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합니다. 룸비니 동산은 다양한 재활사업으로 장애복지 서비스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근육과 골격, 신경계 등 신체적 불편함이 있는 이들에게 물속에서 움직이는 수중요법은 몸의 다양한 변화를 유도하여 효과적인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신체 활동을 증진시키기 위해 실내 운동과 산책으로 기초 체력을 강화하고 신체 기능 퇴화를 예방하여 조화로운 발달을 돕고 있습니다. 미술 활동에 흥미가 있는 이들을 대상으로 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미술 활동을 지원하여 스트레스 해소와 자기 표현력을 기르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체험과 특색 있는 외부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교류하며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생활의 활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따뜻한 삶을 살아가는 룸비니 동산입니다.